반갑습니다. 은가비다육입니다. 요거는 그 아보카도 크림인데요. 아, 아보카도 크림이 아니고 <laughs> 아보카도. 우리가 그 <laughs> 마트에 가서 사 먹는 아보카도. 아보카도 지가, 제가 지난번에 그 상 내려 가지고 심는 영상 올렸는데요. 얘가 분갈이를 그때 하는 영상 올렸었거든요. 작은 풀분에 옮겼는데 너무 작아 가지고는 큰 분에다가 옮겼습니다. 얘가 생장이 굉장히 빠르더라고요. 키만 삐쭉 올라올까봐 제가 작은 분에 일부러 심었는데 너무 작으니까 이 물이 시들어 가지고는 뭐 물이 마르니까 얘 잎장이 너무 얇으니까 말라버리더라고요. 그래서 좀 큰 분에다가 옮겼습니다. 얘는 저 열대지방에 사는 애니까 여름이라 잘 클 것 같아요. 이렇게 큰 컸답니다. 아보카도가. 여기 아랫단에 있는 아이 몇 개 올려볼게요. 요거 염자인데요. 미니 염자. 미니 염자 제가 어저께 분갈이를 했습니다. 분갈이를 하고 한 조금 자리 잡고 이거 잘라야 되는데 크지도 않고 해가지고 커, 조금 큰 분에 심었거든요. 작은 분에 있던 아이들. 그리고 완전 커팅을 다 했습니다. 지금 소복하게 나오라고 커팅을 했는데 나올지 모르겠네요. 그리고 요거는 요거 요 이름 뭐지 갑자기 파키피덤. 파키피덤이 바깥에 있다가 들어왔습니다. 지금 처음에 막 웃자랐는데 얘는 줄기가 조금 더 올라와야 예뻐질 것 같아요. 저희 집에 요 일두로 와서 분질을 한 아이거든요. 분질을 해가지고 이두가 되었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브레비폴, 아유, 이름이 브레이브철아. <laughs> 브레이브철아인데요. 물을 너무 안 줘가지고 완전히 말라 있는 거예요. 말라가지고 이 잎장이 다 떨어졌어요. 얘가 웃자람이 심해가 엄청 말르게 키운다고 너무 또 말르게 키워가지고는 잎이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. 조금 전에 물을 주고 여기 올려놨네요. 그리고 저 아이는 그린폼, 두더리 그린폼. 요거는 안소니, 안소니 큽니다. 아이고, 베란다에서 너무 큰 아이들도 그랬어. 요거도 바퀴피던인데요. 뿌리를 안 내려가지고 한참 동안 애를 먹었는데 지금 뿌리 내렸습니다. 그런데 지금 웃자라 가지고 이 잎장을 밑에 잘라야 되나. 지금 잠자는 시기라서 이러고 있습니다. 햇빛도 못 보고. 그리고 요거는 요 일본 염자, 다른 이름이 있었는데 생각이 안 납니다. 여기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건 청복랑인데요. 저 햇빛에 내놓으니까 따글따글하게 요렇게 예뻤는데 요 안에 들어오니까 또 시퍼렇게 올라오네요. 요거 요거 요 꽃이 피었습니다. 이거 이름이, 아, 이름 진짜, 이름 진짜 생각이 안 나네 또. 예, 루페스트리. <laughs> 루페스트리 두 개 합식한 아이 꽃이 이렇게 피었습니다. 루페스트리 꽃은 저는 <laughs> 저희 집에서는 처음 봅니다. 저쪽에 완전히 대품한 완전히 고사, 어, 말도 안, 제대로 안 나오네요. 대품이 고사되어 가지고는 잘라준 아이가 있는데 그, 그 아이는 요, 요거보다 더 컸었거든요. 근데 그것도 꽃을 못 봤어요. 근데 요 아이는 데리고 올 때 이미 꽃을 물고 있었던 아이라서 이렇게 꽃이 피었습니다. 요거는 꽃이, 이건 이름 몰라요. 안에 있으니까 꽃 색깔도 흐리네요. 요러고 안쪽에 있으니까 웃자라 가지고는, 요거는 엘콘인데요. 이렇게 웃자라가 있습니다. 지금 이건 밖에 있다 내놓든지 지금 더 쑥 올라오기 전에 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요. 얘가 아, 예쁘게 잘 컸는데 제가 분갈이를 해줬더니 완전히 쑥 올라 쑥쑥 컸습니다. 분갈이를 해줬더니. 그리고 왜 제라늄, 요거는 이, 제라늄 꽃이 다 졌습니다. 이제 꽃이 꽃이 다 지고 다시 꽃 몽우리는 맺지 않네요. 그리고 요거, 아이고, 요 동생네에서 가져온 제라늄 요거 분갈이 해가지고 그 사이에 햇빛이 조금씩 들어와가 거기다 꼽아뒀습니다. 요 아이는 쉽게 잘 안 보이더라고요. 제가 이름을 잊어버렸는데 찾아, 찾아서 올려볼게요. 요 제라늄 이렇게 작은 아이입니다. 우리 집에서 적응 잘하고 크기를 바란답니다. 이렇게 올려보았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